심과 감사의 마음을 가득 담아서 이제 본격적으로 공식 기념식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스크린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앉아서 예를 갖춰주십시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를 제창하겠습니다. 오늘 애국가는 특별히 광복의 뜻을 이어갈 우리 미래의 소중한 자산인 어린이 친구들의 목소리로 애국가를 함께 제창할 텐데요. 김교린, 나가빈, 우가은, 임채은 어린이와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반주에 맞춰서 함께 부를 예정이기 때문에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애국가 1절을 함께 따라 불러주시면서 광복의 마음을 되새기시면 좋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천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랑 대한이로 길이 보전하세.
이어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광복 80주년 815 인 광복 콘서트에 대합창에 참석하는 인원이 815명, 최연소 어린이가 5세, 5살, 최고령 어르신이 85세, 80년의 세대가 함께 참석하는 대합창입니다. 여러분이 사시는 대구가 어떤 곳입니까? 국채보상운동의 발상지, 광복회가 최초로 결성진 독립의 고장 대구 아닙니까 여러분? 이 의미 있는 곳에서 이런 뜻깊은 행사를 하게 돼서 정말 정말 기쁘고, 여러분 왼쪽에 보이시죠? 일상 속 살아있는 보훈, 모두의 보훈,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신 독립유공자, 호국, 국가유공자, 민주유공자 모두를 기리고 기억하기 위해서 오늘 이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음악과 함께 준비한 이 행사 즐기시면서 잊지 않고 딱 한 가지만 기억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신 국가유공자, 국가유공자의 유가족, 보훈가족, 그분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김종술 대구지방보훈청장님께서 일상 속 살아있는 보훈을 느낄 수 있도록 인사 말씀 함께해 주셨습니다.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바로 이어서 또 인사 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태운 대구광역시 보건복지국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구광역시 보건복지국장 김태원입니다. 오늘 살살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함께 자리를 해주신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그리고 보훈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이 뜻깊은 행사를 준비해 주신 김정술 대구지방보훈청장님, 그리고 권유진 대구합창연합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참석하시어 자리를 빛내주신 강은희 교육감님, 그리고 여러 보훈단체장님을 비롯한 기관단체장님들과 대구 시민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구 시민 여러분, 우리 대구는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경제 구국운동인 국채보상운동, 그리고 일제강점기에 조선국권회복당 대한광복회 창립 등 독립운동의 출발지였고, 그리고 민주화운동의 초석이 된 2.28 민주운동 등 역사의 중요한 전환점마다 나라의 독립과 자유를 위해 빛나는 역할을 해온 고장입니다. 이러한 역사의 노력들은 오늘날 우리 사회의 자유, 정의, 번영을 지키기 위한 기초와 뿌리가 되었습니다. 올해는 광복 80주년을 맞이하는 아주 뜻깊은 한 해입니다. 오늘 행사가 단순히 과거 역사를 기억하는 자리가 아니라 우리의 역사와 문화를 되새기며 선열들의 정신을 이어갈 수 있도록 다짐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 뜻깊은 날을 기념하는 815명이 함께하는 합창의 울림은 광복에 대한 소중함과 나라 사랑의 열망을 담은 무대로 많은 감동과 행복을 선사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갈등 해소와 통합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대구시는 선열들의 희생과 정신을 이어받아 화합의 상징 도시로 나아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동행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행사를 위해 애써주신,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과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광복의 가치가 우리 사회에 더욱 확산되기를 250만 대구 시민들과 함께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역사와 문화의 의미를 기억하는 것을 넘어서서 함께 되새기는 하루를 보내자라는 말씀과 함께 김태운 대구광역시 보건복지국장님께서 인사 말씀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1부에서 어린이 합창단의 공연이 풍성하게 준비가 됐었고요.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이 또 많이 왔습니다. 강은희 대구광역시 교육감님 모셔서 축사 함께 청해 듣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복장이 좀 불량한데요. 좀 전까지 오늘 대구 FC와 제주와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대구 FC가 7연패를 했었는데요. 계속 졌었는데 오늘 이겼습니다. 네, 3대1로 이겼습니다. 제가 너무 응원을 많이 하는 바람에 목이 쉬었습니다. 원래 꾀꼬리 같은데요. 네, 저는 이렇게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광복 80주년을 기념할 수 있었던 것도 우리 선열들께서 마지막 희망 하나를 붙들고 꺼지지 않는 불길을 그대로 태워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이 28 자유광장에서 815명의 합창단이 한 마음으로 부르는 노래에는 어쩌면 80년 전 우리 조상들의 꺼지지 않는 희망으로 나라를 되찾은 기쁨이 함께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오늘은 많은 어린이 합창단과 학생들이 또 함께 해주고요. 군인들도 함께 해줬는데 제가 앉아서 아, 저 군인들도 제가 일기 때 교육감을 했을 때 학생이었던 청년들이 저만큼 성장했구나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미래를 이끌어갈 우리 청년들 그리고 어린이들이 잘 자라고 있어서 저는 정말 기쁩니다. 교육감으로서 대구 시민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 어린이들이 어떻게 성장하고 우리 학생들이 어떤 희망을 가지고 노력하고 또 앞으로의 고난을 견뎌낼 수 있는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우리 아이들이 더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세대와 세대를 잇고 마음과 마음을 연결하는 아름다운 목소리로 다음 미래를 이어갈 수 있도록 대구교육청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광복 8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은희 교육감님께서 꺼지지 않는 희망의 불빛이 기쁨이 되어 우리에게 돌아왔다라는 말씀과 함께 축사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함께하지 못하셨지만 마음을 담아서 축전을 이태훈 달서구청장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화면으로 함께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네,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과 또 좋은 말씀 건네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어떨까요?